네, 7.6번 보겠습니다. 수평으로 포장된 면에서 높이가 h 되는 지점에서 공을 가만히 놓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릴 건데 그때 반발계수가 입실론이면 이제 수평면에서 공이 튕기는 공이 최고 높이 도달하는 거리가 얼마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높이가 h고 아래로 쭉 떨어져서 그때 속력을 v1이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반발계수 있으니까 얘가 에너지 손실돼서 다시 v2의 속력으로 솟아올라서 높이 뭐 h prime까지 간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얘를 계산을 해보면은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 같겠죠. 그래서 mgh 얘가 2분의 1 mv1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여기랑 여기랑 해보면은 mgh prime이 2분의 1 mv2 제곱입니다. 그냥 나눠버리면은 mg, mg 사라지고 2분의 1m, 2분의 1m 사라져서 h prime분의 h가 v2 제곱분의 v1 제곱입니다. 반발계수 입실론이 사실 상대 속도의 비죠. 충돌하기 전후의 상대 속력의 비죠. 그러니까 입실론은 여기서 v1분의 v2가 됩니다. 충돌 전에 v1, 충돌 후에 v2고 방향이 바뀌었지만 어차피 속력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면이 정지해 있죠. 그래서 이런 관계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고요. 그럼 v2는 입실론 v1입니다. 충돌하고 나면 속력이 입실론 v1으로 바뀐다는 뜻이죠. 그럼 대입해주면은 입실론 제곱 v1 제곱 v1 제곱이 되니까 h prime은 입실론 제곱 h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h에서 높이 가만히 놓으면은 얘가 다시 되튕겨져 올라오는 높이는 입실론 제곱 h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계속 무한히 계속 튕기겠죠? 그러면은 요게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다시 내려가고 요게 계속 반복될 겁니다. 그럼 얘가 이동하는 총 이동 거리를 구해보면은 처음에 내려가는데 h, 그 다음에 올라가는데 입실론 제곱 h만큼 올라가죠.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는데 똑같은 거리만큼 이동할 거고, 그 다음에는 다시 올라올 때는 입실론 4제곱 h가 되겠죠. 한번 튕겨 나오면 입실론 제곱만큼 이제 바뀌는 거니까. 그러면 다시 올라오는데 입실론 4제곱 h, 내려가는데 입실론 4제곱 h, 이런 식으로 쭉 갈 겁니다. 그럼 얘 다 더해버릴게요. 그러면은 h 더하기 2 입실론 제곱 h, 2 입실론 4제곱 h 이런 식으로 무한히 갈 거고, h로 h 얘는 빼고요. 그 다음에 얘를 2h로 묶어버리면 입실론 제곱, 입실론 4제곱, 그 다음에 입실론 6제곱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 얘가 무한 등비급수가 되겠죠. 초항이 a가 입실론 제곱이고 공비 r이 입실론 제곱인 그런 무한 등비급수가 되니까 얘는 h 더하기 2h에다가 1-r분의 a죠. 무한 등비급수의 합은. 그러면서 여기가 입실론 제곱, 얘도 입실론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 식 정리해주면은 1- 입실론 제곱분의 얘를 통분해주면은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 더하기 2 입실론 제곱이라서 얘가 1 플러스 입실론 제곱 해놓고서 h입니다. 그래서 얘가 계속 튕기는 동안 얘가 왔다 갔다 하는 거리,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요 거리가 총 이동 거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얘가 완전 탄성 충돌이어서 에너지 손실이 없는 충돌이라면 입실론이 1이 될 거고 반발계수가 1이니까 그럼 h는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무한히 계속 튕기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비탄성 충돌이라면 얘가 입실론이 0에서 바닥에 딱 붙어버린다면은 그럼 떨어지는 거리는 그냥 h가 되겠죠. 이동거리 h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럼 얘가 튕기는 동안 이제 얼마나 오랫동안 그 시간을 튕기는가 그 시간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는 VOT 더하기 2분의 1 H제곱이죠. 그래서 2분의 1 GT 제곱이 H가 되고요. 그럼 T는 G분의 2H에다가 루트 씌운 겁니다. 그래서 H의 높이에서 떨어뜨릴 때 이제 걸리는, 낙하하는데 지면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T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얘가 H prime으로 바뀌면은 T prime은 루트 2H prime에다가 G가 되고요. 근데 H prime이 입실론 제곱 H였으니까 입실론이 나오죠. 그래서 2HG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동 거리는 제곱이 붙는데 시간은 입실론이 붙죠. 그냥 하나 입실론 하나만 붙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시간 다 구해서 더해보면 되겠는데, 내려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루트 2h분의 g가 있고요. 그다음에 올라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입실론 붙여야겠죠. 루트 2h분의 g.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는데 시간 똑같이 걸리니까 2h분의 g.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는 데는 이번엔 입실론 제곱이 붙죠. 2h분의 g 더하기 입실론 제곱 2h분의 g 올라오는데 이 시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무한히 쭉 있을 겁니다. 네, 한번 튕겼다가 다시 내려가는데 t만큼 걸렸으면 올라오는데 입실론 t, 다시 내려가는데도 입실론 t고 다시 올라오는 데는 입실론 제곱 t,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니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계속 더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2h분의 g로 해주고 더하기 얘는 2 입실론에다가 2h분의 g, 그 다음에 2 입실론 제곱에다가 2h분의 g, 얘가 무한히 더해질 거고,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맨 앞에 있는 거 빼고요. 그 다음에 2 루트 2h분의 g로 묶어서 입실론 더하기 입실론 제곱 더하기 입실론 세제곱 이런 식으로 무한히 더해지겠죠. 얘도 무한 등비급수니까 초항이 입실론, 그 다음에 등비 r이, 공비 r이 입실론인 그런 무한 등비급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루트 2h분의 g 냅두고 더하기 2 루트 2h분의 g, 얘는 1-r분의 a니까 둘 다 입실론으로 바꿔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묶어버리면은 2h분의 g로 묶어버리고 1 입실론에다가 1 입실론 더하기 2 입실론이 돼서 플러스 입실론이 되겠죠? 플러스 입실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한히 튕기고 있을 때, 계속 계속 튕기고 있을 때 얘가 그 계속 튕기고 있는 그 시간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탄성 충돌이었으려면, 완전 탄성 충돌이어서 입실론이 1이라면 그러면은 얘는 시간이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서 계속 무한히 튕기게 될 거고요. 아까랑 비슷하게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서 그래서 입실론이 0이라면은 그냥 루트 2h분의 g가 나오겠죠? 그래서 내려오는 데 걸리는 시간 요거 하나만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